여기 저희 안방이에요. 오늘 촬영할 게 있어서 살짝 정리를 했는데 정리한 게 좀 아까워서 영상을 좀 찍어봅니다. 요즘 제가 촬영하고 있는 스탠바이미 투인데 사실 이거 촬영한다고 안방 정리를 좀 했거든요. 음, 저희 집에 스탠바이미 원이 있는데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는데 뭐 물론 스탠바이미 원보다는 투가 훨씬 더 좋고요. 모니터가 분리가 되고 사운드도 더 좋고 화질도 더 이제 선명한 것 같아요. 여기는 저희 남편이 주로 쓰는 책상이에요. 방이 전체적으로 컨셉이 월넛 우드라 가지고 여기도 월넛 컬러의 책상을 집어넣었고요. 옆에는 월넛 컬러는 아닌데 사실 이 라탄 소재로 되어 있는 서랍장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애들 방에 넣어놨다가 완전 망가지는 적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이제 이 소재는 제가 어 애들 방에 넣지 못해서 월넛 컬러는 아니지만 제가 지금 이 방에 이렇게 놔뒀어요. 발로 밀어가지고 아예 이거 빠지고 막 음, 그래서 진짜 완전 망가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 소재로 되어 있는 거는 제가 이제 애들 방에 안 넣기로 했어요. 음, 아르떼미데 조명이에요. 어, 저희 집에 첫 번째로 제가 드린 아르떼미데 조명인데 진짜 갖고 싶었었는데 이것도 제가 무슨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이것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받았을 때 되게 기분 좋더라고요. 제 돈 주고 사진 않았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좋아하는 벽 꾸미기 코너예요. 액자랑 그다음에 선반, 이너 선반이랑 그다음에 이쪽에 패브릭 포스터. 저거 큰 거는 제가 오늘의 집에도 이렇게 사진 한 번씩 올리면 이제 어떤 분이 이렇게 어디서 샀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드파운드 제품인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단종된 패브릭 포스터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이거 좀 가격은 조금 비쌌는데 사고 굉장히 만족했던 패브릭 포스터예요. 여기에 이제 있는 요거는 이케아 조화예요. 이렇게 이 방에 생각보다 햇볕이 잘 안 들어서 이 방에는 식물을 따로 두지는 않고, 근데 식물을 안 두면 좀 공간이 삭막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일부러 여기에는 조화를 이렇게 좀 놔뒀습니다. 제가 참 좋아하는 공간입니다.
예전 집에 비해서 조금 안방 인테리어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데 음, 더 나은 대안이 생각이 안 나서 그냥 이 구조로 지내고 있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워요, 사실. 예전에 살던 아파트는 옛날 아파트라서 그런지 안방이 굉장히 넓었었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신축 아파트인데 안방이 옛날 아파트에 비해서 좀 작게 나와가지고 좀 약간 전체적으로 좁아서 좀 구조가 마음에 안 들어요, 사실. 어, 이렇게 찍으니까 진짜 좁아 보인다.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데스크테리어 존이에요. 요즘에는 맥북 에어를 자주 사용하는데 그래도 한 번씩 기계식 키보드 사용하는 게 좋아서 이렇게 맥 앞에 앉아서 타이핑 칠 때가 있거든요. 이거는 제가 쇼츠에도 잠깐 나왔던 키보드인데 타건감이 좋아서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미니 모니터가 있는 게 특징이에요. 예전에 오늘의 집에 이 키보드 사진 많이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 키보드 뭐냐고 물어보셨었거든요. 키보드 브랜드는 에포메이커 제품인데 어, 조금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은 한글 자판이 없다는 점? 근데 그래도 저는 이거 자판 다 외우고 있어서 불편함 없이 사용하고 있어요. 이 컵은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에서 사온 버터비어 컵이에요. 볼펜 트레이. 이거는 얼마 전에 아는 언니한테 받은 다이소 볼펜 트레이인데 검은색이랑 세트로 두 개 천 원이었대요. 그래서 검은색은 다른 친구가 받았고 저는 하얀색을 받았습니다. 오백 원짜리인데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컴퓨터 책상 위에 올려놨어요. 사실 이 맥은 제가 오늘의 집 이벤트로 받은 맥이에요. 제 돈 주고 사진 않았는데 어, 나중에 한번 제가 이 맥을 받게 된 썰에 대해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입니다. 여기는 화장대는 아닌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액세서리랑 소품들을 올려놓는 곳이에요. 여기에는 주로 반지나 팔찌, 목걸이 같은 거 많이 올려둡니다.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대리석 과일 마블 프룻 제품이에요. 어, 여기는 이제 제가 좀 좋아하는 벽 꾸미기 코너인데 제가 벽 꾸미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예전에 살 때도 여기 이사 오기 전에 살았던 데에도 제가 컴퓨터 책상 놔뒀던 데 벽을 이렇게 되게 많이 꾸몄었어요. 근데 여기 와서도 이제 이것저것 엽서를 많이 모아놓고 거기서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제가 붙여놨습니다. 이 엽서랑 이 엽서는 제가 만든 건데 그 아는 동생들이 직접 해외 봉사 가서 찍어왔던 사진으로 제가 만들었거든요. 처음에 좀 급하게 만든 거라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나름 만족하고 있는 엽서예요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대만 드라마 상견니입니다. 상견니 되게 좋아하는 드라마예요. 꽤 오랜 시간 동안 상친놈으로 살았는데 요즘에는 조금 많이 그 애정이 식었지만 상견니 정말 좋아합니다. 이거는 호텔 팔이칠에서 샀던 엽서고, 이런 엽서 같은 경우에는 물건 사고 받은 거. 이거는 제가 이제 인도 가서 직접 찍어왔던 사진들 뽑은 거예요. 여기 이것도 제 발이에요. 인도에서 해외 봉사하면서 찍었던 사진인데 몇 개 이제 마음에 드는 거 뽑아가지고 이렇게 붙여놨어요. 그리고 여기 오하우스 엽서. 어, 그 오늘의 집 서포터즈 같은 그런 건데 어, 진짜 오하우스 되게 하고 싶었었는데 음, 네 번 정도 오하우스 했던 것 같아요. 진짜 오하우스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오하우스를 안 해서 조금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제가 참 애정하는 멀티탭이에요. 특별한 기능도 없고 안정적으로 보이지도 않지만 너무 예쁜 모양이라서 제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고 가격대도 너무 싸서 되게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멀티탭입니다. 가격 진짜 싸요, 생각보다. 이제 마침 핑크색 케이블 코드, 케이블 드레스? 아무튼 저 커버도 생겨가지고 저렇게 놔뒀는데 만족하고 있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여기 필름 카메라는 아, 고등학교 대학생일 때 필름 카메라를 좀 썼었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쓰시던 거 이제 그 물건 정리하면서 제가 받은 거거든요. 어, 실제로 작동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 필름도 비싸고 현상하기가 쉽지 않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디피 해놓고 있습니다. 이 가방은 저희 시어머니께서 주신 빈티지 루이비통인데 너무 좋아요. 자, 어머님이 주신다고 했을 때 진짜 양손을 번쩍 들고 아주 기쁜 마음으로 받아온 가방이에요. 음, 너무 예뻐요. <laughs> 음, 요거는 이제 저희 집의 두 번째 아르떼미데 조명이에요. 집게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어, 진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조명이에요. 음, 아르테미데의 간지는 요 뭐라 해야 되지? 이 택을 절대로 버리지 않는 거 이렇게 달아놓습니다. 진짜 이사할 때 이거 잃어, 잃어버릴까 봐 엄청 조마조마해가지고 박스에 다시 담아가지고 들고 왔던 기억이 나요. 어, 예전에 한창 이사 오기 전에는 홈카페에다가 달아놨었는데 이 조명 진짜 너무 좋아해요. 이거 버전도 되게 다양한데 다른 것도 되게 갖고 싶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플리츠 벽 조명, 저것도 진짜 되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저거는 B그레이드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제품 샀던 것 같아요. 리퍼 제품 같은 거 샀던 거 같-, 기억하고 있어요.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생각보다 별로 안 무거워서 꼬꼬핀으로 달아놨는데 저 위에 이제 보시면은 약간 벽지 찢어진 자국 있죠? 이게 그래도 끄고 켜고 할 때 진짜 살살 좀 해야 돼요. 이제 함부로 잡아당기면 벽지가 이렇게 찢어지더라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클라우드 살몬 제품. 촛대? 벽걸이 촛대라고 해야 되나? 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엄청 고민하다가 포인트 모아가지고 샀던 걸로 기억해요. 이렇게 이것도 같이 올려놨는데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놔둬야 돼. 안방 구석에 있는 전신 거울인데 사실 저희 집에 애가 세 명이라서 이런 거울을 조금 개방감 있게 두면 파손 우려가 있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안방 구석에 넣어놨어요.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 거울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. 생얼 부끄럽다. 이건 제가 좋아하는 파자마 중에 하나인데 울랄라 파자마라고 거기 제품이에요. 건조기 돌려가지고 이게 조금 카라나 레이스 부분이 되게 좀 쭈글쭈글한데 할인된 가격으로 사면 한 이만 원 후반대, 삼만 원 초반대에 한 벌 살 수 있는데 원단도 괜찮고 디자인도 좀 예뻐가지고 제가 이 브랜드 되게 좋아했거든요. 요즘에는 디자인이 약간 좀 산으로 가는 느낌이라서 아쉬운데 한 이, 삼 년 전에 나왔던 디자인들 진짜 되게 예뻤거든요. 저는 집에서 파자마 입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. 특히 잘 때 파자마 입으면 너무 편해요.
전체적으로 보는 저희 집 안방입니다.